15절에서 17절, 25절에서 27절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5절에서 17, 25절에서 27, 우리 같이 천천히 한번 읽을까요? 15절에서 17절 먼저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아니냐 하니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25절에서 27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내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닭이 울더라. 아멘. 우리 누가복음도 한번 봅니다. 22장 31절에서 34절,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clears throat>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신자가 신앙생활 하다가 넘어지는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야기는 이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넘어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시몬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가 넘어졌다면 누구나 넘어질 수 있다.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 참 감사한 것은요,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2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지금 사단이 예수님께 와서 베드로와 제자들을 체질할 수 있도록 요구를 했다는 말입니다. 분명히 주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나 누가복음 본문을 보시면 너희라고 하신 것을 보아 사단은 베드로를 위시해서 모든 제자들을 체질할 수 있도록 주님에게 요구하셨고, 그리고 주님은 그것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누가복음의 본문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만 우리를 시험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욥기에도 잘 나타나 있거든요. 사단이 아무리 욥을 고통스럽게 하더라도 하나님의 주권하에서만 허락하신 것이죠. 그를 죽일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누가복음에 청구했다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체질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요청했고 허락을 받았다는 의미가 이 청구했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베드로와 제자들을 체질해 보라고 사단에게 허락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특별히 크게 넘어지게 될 베드로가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님이 미리 아시고 판단하거나 비판하거나 그들을 원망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넘어질 것을 미리 아시고 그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밤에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고 난 다음에 주님이 야, 이 모든 것들을 미리 아셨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사실은 어떤 마음을 품게 되겠어요? 저 같으면요, 굉장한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야, 주님이 이미 다 알고 계셨구나. 그리고 그 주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 이유가 있었구나. 그 마음의 자세를 회복할 수 있도록 그 과거에 주님이 나를 향한 그 모든 말씀은 커다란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누군지를 다 아시죠. 그래서 유다의 배신이나 베드로의 부인을 우리 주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넘어졌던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가 있을 것인데 그것은 자신만만함입니다. 주님께서 너희들이 넘어질 거야, 나를 부인할 거야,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을 때 성도님들 같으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사단이 너희를 청구했다고 하시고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내가 기도했다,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누가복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진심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분명히 베드로는 진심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가 너무 자신만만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말로써 자신의 자신감이나 각오나 결심을 주님 앞에 다른 제자와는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견지했던 이 자신만만한 태도가 신자가 넘어질 때 보게 되는 보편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인 거죠. 주님 앞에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저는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뭡니까? 자기를 증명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태도입니다. 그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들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아서가 문제가 아니라 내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주님 소리보다 내 자존심이, 자존감이, 나의 자신감이 너무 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미하게 하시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게 문제인 거죠. 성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는요 믿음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라는 생각을 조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말씀을 잘 배웠으니까 이제 나는 자신 있다라든지 나는 복음을 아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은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다윗이 넘어졌을 때는 위기의 때가 아니라 가장 평안했을 때, 사단은 그를 공격하기가 가장 쉬울 때 아니겠어요? 그래서 잠언 16장 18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20절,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신감은 절대로 갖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베드로가 무너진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 기도의 실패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 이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에 보면 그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일어났던 사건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일단 제자들을 한 군데 머물게 하시고 내가 저기 돌 던질 만큼 거리에 가서 기도를 할 때 너희가 여기에 앉아서 같이 기도해 주면 좋겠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한 단어가 나오거든요. 깨어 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부탁을 하신 거죠. 그리고 돌 던질 만큼 거기에 가셔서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습니다. 어떤 기도를 하셨어요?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자신만만하게 십자가 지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 앞에 순종하기를 소원하는 그 기도요. 기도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싶어하는 기본적인 마음의 자세이지 않겠어요? 그 내 안에 있는 자존감, 자신감을 다 내어 던지고 주님의 뜻을 묻는 그 기도의 자리 말입니다.
그런데 호언장담했던 베드로를 보시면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주님은 죽는 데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했던 베드로에게 얼굴과 눈을 보시면서 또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그 다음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두 번 더 동일하게 나가서 기도하시고 돌아오셨는데 제자들은 세 번 다 잠을 잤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어떤 사람이에요? 대제사장의 하속들과 로마의 군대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올 때 칼을 빼어 들어서 말고의 종을 귀를 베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용기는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뭐가 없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여러분, 신자가 넘어지는 부분은 딱 이 부분입니다. 다른 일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많은 봉사할 수 있습니다. 탁월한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띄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아는 것도 많고 말도 잘합니다. 그러나 입으로 하는 말이 그 사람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사람들 앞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이 그 사람이거든요. 베드로가 넘어진 지점은 수많은 신자들이 넘어지는 곳이죠. 주님은 누가복음의 같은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하라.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이 넘어지는 겁니다. 여기서 시험은 유혹, temptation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은 사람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사단의 공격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것은 시험에 들 때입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시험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는 마귀의 공격이 언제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시험에 넘어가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요? 주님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시험에 들지 말게 어떻게 해요? 하옵시고.
기도하면 시험에 안 넘어간다는 것이죠. 자기 힘으로 마귀를 대적할 슈퍼 그리스도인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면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깨어, 요 단어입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마라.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이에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고린도전서 16장입니다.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이고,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저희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쫓아 하실까 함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요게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베드로가 했던 말이거든요. 단 한 시간도 주님과 함께 주님을 생각함으로 주님의 심정을 알아서 기도할 수 없다면 시험에 들어 넘어지는 일은 불일 듯 뻔한 일이라는 것이죠. 기도하기를 쉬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요 10분만 하시면 어떤 기도만 하시겠어요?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너무 외로워요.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돼요. 자주 섞인 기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시는 기도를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시는 기도를 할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담대하라. 왜 울고 있냐? 울지 마라. 기뻐해라. 항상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일어나라. 웃어라. 10분 기도하면 그런 소리를 못 들어요. 근데 1시간, 2시간, 1년, 2년, 10년 평생을 주님 앞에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런 위로의 말씀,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능의 말씀, 은사와 모든 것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깨어 계십니까? 우리 성도님들과 자녀와 교회와 교회 지도자들을 향한 마귀의 시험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성도님들이 기도하시면 가정은 반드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이 기도를 놓치지 아니하시면 이 나라 이 민족은 평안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이 기도를 놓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평강이 절대로 떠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 기도하지 않고 자기를 의지하니 베드로가요, 오늘 요한복음의 본문에 부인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다른 복음서들을 보면 주님을 쫓아간 베드로의 특징이 나오거든요. 마태복음 26장을 보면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쫓았대요. 멀찍이. 마가복음 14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쫓아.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여러분, 베드로가 이전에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른 사람은 다 부인해도요, 나는 주님을 쫓을 겁니다. 저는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어떻게 이렇게 멀찍이 쫓아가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기도가 식어서요. 왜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적어서요. 하나님 앞에 바짝 쫓아가야 되는데 바짝 쫓아가지 않았던 평소의 내 삶이 위기 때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갈 수 없는 그 믿음의 연약함이 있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말이죠, 각오나 결심이나 결단이 아닙니다. 자신만만함이 아닙니다. 이는 힘으로 안 되고 능으로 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습니다. 아니, 한때 은혜 안 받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 한때 눈물 흘려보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 한때 기도 열심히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한때 말씀의 은혜를 안 받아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멈추지 않는 것은 쉽지 않는 것이죠. 신앙은 한순간의 감정이 아니라 일평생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 베드로에게 미리 말씀하셨잖아요. 다시 일어서서 믿음의 성숙함에 들어가 형제를 돌보고 넘어지는 형제를 굳게 세워주는 자리에 네가 반드시 서야 된다. 저는 참 이 말씀이 힘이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넘어짐 일어섬을 주님이 미리 알고 계세요? 그렇지 않아요? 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도 주님은 우리의 넘어짐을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어떻게 하고 계세요? 기도하고 계시죠? 그리고 주님이 마음을 놓을 수 없어서 하나님과 예수님 편에 누구를 우리의 심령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하면 됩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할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합시다. 범사에 감사합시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도님들, 왜 근심된 일이 없겠어요? 왜 눈물 날 일이 없겠습니까? 그럴 때 아, 이건 힘으로 아니고 능으로 안 되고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는구나. 우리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믿음의 자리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권세 주시고 은혜 주셔서 일어나라, 기뻐하라, 웃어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 기도하고 계시게요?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놓치지 않습니다. 믿으시죠? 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할까요? 다시 한번 찬양하면 좋겠어요. 마음속에 근심이 있는 사람, 우리 기쁜 마음으로 박수치면서 한번 찬양할까요?